보세요. 시작할까요? 얘들아, 하나씩 클리어를 하자. 지금 시간이 7시 10분. 오! 7시 10분. 시작 시간. <laughs> 뭔가 이렇게 클리어. 20분 넘기지 말자. 빨리 하자. 서재 야회록. 얘들아 봅시다. 지금 눌러져 있지 얘들아. 서재에 야회, 밤에 모여서 기록한 겨. 서재에 누가 있을까요? 서재에 누가 있을까요?
문방사우.
문방구.
얘들아 제목 그거 해제가 되어 있어. 324쪽에 볼게요. 지금 여기는 그 줄거리 표시고 324쪽을 보세요. 거기 제목 밑에 보면 서재에 있는 4명의 아이가 있어.
했는데 켜져 있는데.
응, 4명의 아이가 뭐라고?
문방사우.
얘들아 324쪽 빨리 펴.
벼루 종이.
동그라미 하세요. 벼루, 붓, 종이, 먹. 의인화했지 얘들아. 이런 식의 표현 되게 많지 않니? 너희 들어봤던 거 뭔데?
문방사우.
아니 금수회의록 이런 것도 있잖아. 똑같은 방법 거의 뭐 명명법도 비슷하지.
실패. 네.
금수회의록 하면 뭔데? 동물들이 모여서 인간의 나쁜 행태에 대해서 막 비판을 하잖아. 막 성토장을 만들잖아. 맞지? 인간들이라 하면 이러면서 막 욕을 해. 까마귀 얘기할 때 반포지옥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 우리 까마귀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부모가 늙으면 우리가 먹이를 물어서 하는데 인간들은 왜 그러냐 막 이렇게 막 디스하고 그러거든. 동물들이.
무서워.
이때도 그런 식이고. 그리고 규방가 그 규중 치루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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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론기. 이건 뭔데 얘들아? 이거 제목에서 다 말해주고 있어. 규중에 일곱 친구가 쟁론, 싸우면서 얘기하는 거. 규중에 여자 방에는 뭐가 있을까?
바늘.
바늘, 골무 뭐 이런 아이들 있잖아. 실, 자, 뭐 이런 거.
자.
가위?
어, 저 봤는데.
자.
가위. 그래서 그 얘들이 아씨가 바느질을 할 때 내가 제일 도움이 돼, 내가 제일 도움이 돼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결국 뭔데 새벽에 아 시끄러워 이렇게 해서 깨갱 뭐 이런 거였잖아.
아,
<laughs> 그런 내용이 얘들아. 서재 야회록. 여기에는 아까 누가 있다고 얘들아? 서재에는 누가 있다고?
문방사.
문방사우. 그래서 문방사우가 뭔데?
붓, 먹, 종이, 벼루.
얘들이 똑같이 다 의인화된 거지 얘들아. 이런 유의 아이들이 금수가 회의를 하고 규중에 7명의 친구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이것도 다 뭐지? 똑같이 의인화해서 특정 장소에서 특정 인물들이 나와서 인물들이 인물이 아니야, 그치? 인간인 것처럼 의인화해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야. 이해되니? 이런 식의 류들이 많다고 했잖아, 얘들아.
같이 기억해라, 알겠지? 금수회의록 하면 이거 동물들이다, 동물들. 동물들이 인간의 나쁜 점에 대해서 지들끼리 막 비판을 해. 인간들 이러면 되냐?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고, 규중 치루 종분기는 바느질에 이용되는 일곱 친구들이 모여서 자기가 잘났다, 자기가 잘났다 자랑하다가 아씨가 자매께서 이것들아 시끄럽다 하니까 깨갱 뭐 이런 얘기였어. 서회야회록은 지금 의인화해서 누구랑 얘기를 한다고? 누구랑?
선비.
선비랑 담화를 나누는 이야기로 구성된 작품. 그러니까 뭐 대화체겠지? 우리 거기 329쪽 이거는 지금 전체 줄거리를 읽어볼게요. 진도 빨리 빼려고 해볼게. 한문소설이고 몽환적 꿈속 얘기 같고. 얘들아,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쓴 거는 그거 시작 페이지고 이거는 지금 전체 줄거리 나온 페이지야. 몽환적, 전기적, 풍자적, 비유적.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문방사우 얘기의 종이 분벌, 의인화 동그라미, 그리고 자전적 내용. 이거를 미리 보고 읽으면서 이제 찾아볼게요. 시를 삽입하고 뭐 이거는 시 삽입하는 건 고전소설에서 비단 이 작품뿐만 아니야, 그치? 다양한 고사, 어떤 고사들이 나오는지 찾아보자. 주인인 선비랑 문방사우 간의 담화를 통해서 서로의 처지를 위로한대. <laughs> 어떻게 위로하는지 보자. 그리고 전체 줄거리 한번 읽어볼게요. 지원이부터 전체 줄거리 한 번씩 읽을게요.
선비는 옛것을 좋아하고 품은 뜻이 커서 세상을 등졌으나
세상을 등졌다는 건 뭐지? 은거한다는 말이지, 얘들아. 은거라고 써. 세상을 등졌다는 게 죽는다는 말이 아니야. 은거, 은거. 은거가 뭔데? 숨어서 지낸다고. 그래서
산촌에 별채를 짓고 왕래를 끊은 채 오직 책을 가까이하며 즐기고 지냈다. 하루는 자연의 흥취에 못 이겨
자연의 흥취 줄 거세요. 강호 한정 뭐 이런 걸 즐기고 있었네.
서당 밖에서 시를 읊다가 방 안에 까만 비단옷, 벗은 모자, 흰 옷, 검은 옷 네 사람이 모여 서로 자신들의 가계와 생활상을 이야기하는 것을 엿듣게 되었다. 선비는 처음에는 도적인가 의심하였으나 곧 이들이 벼루, 붓, 종이, 먹임을 깨달았다.
도둑인가 의심을 했는데
이들은 시를 짓고 서로 희롱하며 놀다가 선비에게 자신들의 모습을 들켰다. 선비가 서로의 회포를 시로 읊자고 제의하여 읊기를 마치자 그들은 지금껏 주인의 은혜를 입었으니 멀리 버리지 말아 달라는 당부와 함께 사라져 버렸다. 선비는 날이 밝자 자신이 쓰던 벼루와 붓과 먹을 닥종이에 싸서 땅에 묻었다. 그리고 나서 제문을 지어 이들의 신위 앞에 정중한 제사를 드렸다. 그런 뒤에 이들 넷은 주인을 찾아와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고 선비가 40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축수한 후 사라졌다.
축수가 뭔데? 축복해주고 사라졌다.
그 뒤에 다시는 이러한 궤변이 일어나지 않았다.
궤변이 뭔데? 이상한 일. 얘들이 갑자기 사람으로 변해서 막 얘기하고 시짓고 이런 일이 없었다. 이제 읽어보겠다, 그치? 얘들아, 한 사부가 있었다.
나영아 읽어볼까? 324.
한 사모가 있었다. 성명은 생략하고 적지 않는다. 옛것을 좋아하고 실의에 차 있었으며 세상으로부터 배척당했다.
실의, 실의. 뭔가 사람이 활기차지 않다, 그치? 실의에 차 있었고 옛것을 좋아하고 뭔가 약간 고리타분한 사람이야, 그치?
가세가 비록 군색해도 품은 뜻만은 크고 넓었다. 일찍이 다른 살촌에
얘들아, 잠깐만. 가세가 군색하다는 말은 뭔데?
가난해요.
어, 맞아요. 세상으로 또 배척당했다. 이거 뭐지? 정계 뭐 이런 데서 밀려났고. 사람 그냥 간단하게 요약하면 뭔가 이렇게 잘 나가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 그치? 그치? 잘 나가는 거 아니지? 세상으로서 배척당했고, 가세가 군색하고, 그런데 뭔데? 품은 뜻만은 크고 넓었다. 지금 뭔데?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뜻은 크고 넓었다. 긍정적인 평가. 그리고,
일찍이 다른 살촌에 별채를 지은 적이 있는데 문을 닫아 걸고 왕래를 끊고는 오직 책만을 즐겼다. 이웃집도 그 얼굴을 보지 못한 지가 몇 년이나 되었다.
아이고.
세월이 벼락나게 든 해 한가위를 이틀 앞둔 때였다. 선비가 개곤하니 반기운이 깨끗하고
야, 시간적 배경 나와 있어. 한가위. 추석을 이틀 앞둔 때였다. 음.
고요했다. 먼 하늘이 맑았고 은하수가 흐르고 있었다. 밝은 달이 빛나고 맑은 이슬이 영롱했다.
야, 뭔가 지금 배경 묘사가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지? 뭔가 분위기를 잡고 있어, 그치? 특별하잖아. 지금 추석 이틀 전. 그리고 비가 내리고 나서 뭐 깨끗하고 고요하고 은하수가 흐르고 있고 달이 빛나고 이슬이 영롱하고 뭔가 긍정적인 일이 뭔가 일어나려고 분위기를 잡고 있어. 그리고
송옥이 가을을 슬퍼하는 듯이 오싹 생겨나고 이백이 달을 즐기는 솜씨가 은근히 나왔다.
음, 음.
서당을 걸어나와 물을 거닐며 혼자 웅조렸다. 쩡쩡 수냇과 나무를 찍어내는 소리뿐 고즈넉한 서재에는 이웃도 적다. 약을 찍노라니 옥덕희만 불쌍한 듯하고 술잔을 멈춰도 누가 있어 달에게 물어볼꼬. 단풍나무 숲속에서
이거 그 설의법인 거 알겠지? 술잔을 멈춰도 누가 해서 달에게 물어볼 사람이 없다는 거지. 지금 뭔데? 이웃도 적고 물어볼 사람도 없으니까 결국은 뭔데? 혼자 외로이 사는 자기의 심정을 읊은 거다. 그치? 그리고
단풍나무 숲속에선 이슬방울 듣는 소리 들리고
듣는 소리가 얘들아 듣는 희열이 아니고 떨어지는 소리야. 알겠지? 단풍나무 숲속에서 이슬방울이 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야, 이슬방울이 듣는 게 희열 아니지, 얘들아. 알지? 그치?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계곡골목 깊고 깨끗해 먼지조차 일지 않네.
음.
봉황새기 누각 떠난 지 지금 몇 해인가.
봉황생기 누각이 의미하는 바가 뭐라고? 임금이 계신 곳.
미인을 어찌 만나 뵈랴 더욱 싫은 겹도다.
아, 속미인곡, 사미인곡 알지? 이때 미인이 갑자기 beautiful woman이 아니다. 그치? 임금님을 상징하는 거 언지 만나 배랴. 더욱 싫은 겹도다.
말을 마치고 마음 깊이 탄식하기를 서너 차례 하였더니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생각이 많아서 잠이 안 와.
손으로 마른 오동나무를 더듬어 바깥에 자리 잡고 앉았다. 이때는 밤도 이미 삼경인지라 저녁을 이룰 리 없었다.
삼경이 언제? 몇 시부터 몇 시?
11시부터 아닌가?
응.
1시까지.
어, 이제 알지, 그치?
후련 글방 안에서 두런두런 웃는 듯 말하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어, 두런, 두런. 음성상징어 나왔네.
선비는 가슴이 두근거려 왔다갔다 하면서 숨을 죽이고 귀 기울여 들어보니 과연 누군가 글방에 있는 듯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이유는 뭐지?
도둑인가 봐?
어, 놀라서. 어.
선비는 도둑인가 의심하여 살그머니 맨발로 몇 걸음 다가서서 살펴보았다. 이때 달빛은 빈 창으로 흘러들어 방 안이 벼락 같았다.
음.
창틈으로 은밀하게 엿보니 그 모습도 의관도 각기 다른 네 사람이 둘러앉아 있었다.
의관이 뭔데? 차려 입은 거, 맞지? 뭐, 머리에 쓴 거, 그리고 옷 입은 거 다 다른 사람들이 네 사람이 둘러 앉아 있었어. 이거 외양 묘사다, 그치? 그다음부터 외양 묘사 자세하게 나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첫 번째 사람.
그중 한 사람은 까만 비단옷에 검은 관을 썼는데 중후하고 꾸밈이 적었으며 가장 연장자였다.
어, 얘가 벼루.
또 한 사람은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모자를 벗어 맨 상투가 위로 도드라져 있었으며 기품이 심히 날카로웠다.
어, 기품이 심히. 이거, 얘들아, 외양 묘사 잘 했지? 이렇게 버섯 있다고 여기가 심히 뾰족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 그리고,
또 한 사람은 흰 옷에 관건을 썼으며 용모가 백옥같이 희고 깨끗한 눈 같았다.
어, 흰색이니까 이게 종이.
또 한 사람은 검은 옷 검은 모자에 얼굴은 푸르게 칠한 것 같았으며 극히 못생기었다.
<laughs> 의외 일패. <laughs> 목 짝달막하고 못생겼다. 야, 벼루나 먹이나 독인 객인데 벼루는 막 연장자에다가 되게 멋있게 표시해주고 막 번들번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목 불쌍하네. <laughs> 그래서
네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누가 능이 없음을 몽둥이 삼아 삶을 거중으로 삼고 죽음을 창으로 삼을 수 있을까? 누가 움직임과 고요함, 흑과 백의 한 가지 이치임을 알 것인가? 내 그와 같아리라."
음.
하고 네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웃으며 이야기하기를.
얘가 생각하는 그거 얘들 네 명이 생각하는 문방사우가 정말 생각하는 진정한 친구, 진정한 친구 삼을 만한 인간들이 어떤 인간일까? 이게 주제인 거야. 그치? 거기 동그라미 문방사우의 담화 화제. 오늘의 토픽은 뭐지? 어떤 사람이 진짜 친구일까? 이걸 이제 토론을 합니다. 얘들이 모여서. 그래서
사여여 내라면 충분히 완벽한 벗이 될 만하지?
음, 음, 음.
하면서 무릎들을 당겨 앉았다. 흰옷이 말했다. 오늘 밤 주인이 안 계시다고 우리가 방을 독차지해 즐기는 것이 너무 교만하지는 않은가?
흰옷 이제 종이인 거 알겠지, 그치?
버섯모자가 머리를 가루저며 말했다. 주인이 무리와 떨어져 홀로 살면서 함께 거처하는 자는 우리뿐이다. 살갗을 문지르고 뼈를 부딪치고 머리를 적시고 등에 물이 스며드는 등 수고로운
이게 누가 누군지 알겠지? 살갗을 문지르고, 이게 벼루, 뼈를 부딪히고, 먹, 머리를 적시고, 등에 물이 스며드는 거. 이거 의인화 되게 잘했다, 그치? 그리고
수고로운 일을 한 지도 아주 오래되었다. 나는 노둔하다는 놀림을 받았고 자네는 경박하다는 꾸지람을 들었네. 저 사람은 운명이 다하고 이 사람 또한 흠결이 생겼다. 주인과 함께 거처하는 때가 얼마나 더 되겠는가. 그러니 이토록 밝은 달 아래 어찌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이것도 서리적 표현이지, 그치? 얘들 지금 처지가 어떻지? 뭔가 노쇠하고 잘 안 나가는 거지. 뭐 선비랑 비슷하다, 그치? 그래서 지금 서로 신세 한탄을 해보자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됐니? 이제 신세 한탄은 혜주부터 해볼게.
그러고는 동원진이 울린 사투리의 흰 머리 늙은이 어디 갈고 일편단심이라 들어주지 않으리라는 구절을 읊으며 몇 차례 오열하는 소리를
오열이 뭔데? 막 울어. 갑자기 분위기 가뿐 왜 이래? 자중이 야, 야, 이거 이렇게 시를 읊으면서 우니까 다른 애들 어떻게 얼굴을 감싸고 흐느끼며 눈물을 갑자기 분위기 어떻게 <laughs> 다 같이 울고 있어, 네 명이. 공감하고 있어, 그치? 아, 공감력이 너무 뛰어난 것 같은데. 그리고 흰 옷이 말하기를.
그리고 흰옷이 말하기를 판관 먹력과 넋은 해나라 커로처럼 사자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으니 무엇으로 회포를 달랠 것인가 하고 벗은 모자를 희롱하였다.
음.
자네는 검은 머리이면서 흰 머리라 말하고 속이 비었으면서 단심이라 일컬으니 되겠는가. 벗은 모자가 웃으며 말했다.
지금 흰 옷이 종이가 지금 붓 놀리는 거지. 너 검은 머리면서, 검은 머리는 뭔데? 먹이 묻어 있으면 검은 머리지. 근데 너 맨날 거의 먹에 적셔져 있을 때가 많으니까. 그런데 흰머리라고 말하고 속이 비어 있다는 거 알지, 얘들아? 대나무로 보통 이렇게 손잡이 많이 하니까. 그러면서 단심이라고 일크라니까 그 말 되냐? 말 안 되지? 이렇게 언어 유희하는 거. 야. 그래서
고루하도다. 구망씨는 시를 모르는가. 이런 사람이 흰 바탕에 색을 칠한다는 뜻을 어찌 알겠는가. 검은 옷이 까만 빌어먹에게 눈짓하며 이르기를 두 사람은 입을 닫거나 깎는 듯 하는 듯 쫄린 듯 하였다.
구망시가 뭐라고, 얘들아? 밑에 나와 있지? 나무를 주관하는 관리인데 여기는 지금 뭔데? 종이 얘기하는 거지. 밑에 써라, 얘들아. 구망시, 종이. 종이가 흰옷이라고 사실 모르더라도 흰옷이 말하기를 하고 버섯 모자를 희롱하였다. 이해되니? 그러니까 버섯 모자, 붓이 야 듣고 있을 수 없잖아. 나를 놀렸는데 한마디 해야지. 니는 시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다른 시를 또 읊겠지. 그래서
문지르는 듯 잘하여 비로소 함께 시를 말할 만하도다. 아니, 까만 비단옷이 희롱하기를 다른 산의 돌이라도 내 목을 다듬을 수 있다는 소리는 들었어도 먹을 다듬는다는 소리는 못 들었네 하였다.
음,
그러자 검은 옷이 말하기를 그렇군. 과연 우기는 아니지 하고는 서로의 손을 한데 잡고 웃었다.
서로 위로하고 한번 끝나고 중략 부분 여기까지 읽고 넘어갈게요.
네 사람이 시를 짓는 것을 지켜보던 선비는 그들이 물개라는 것을 알고 그들 앞에 나선다. 선비와 네 사람은 서로를 소개한 후 시를 지어 자신의 생각을 드러낸다. 네 사람은 자신을 멀리 내버리지 말아 달라는 당부를 하고는 사라져 버린다.
어, 선비가 홍종아 읽어.
선비가 방 안에 혼자 누웠으나 말똥말똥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못났던 일을 뒤미처 생각하니 거의 알 듯도 한데 해가
얘들아 26분이거든?
이미 창문을 비추고 있었다.
우리 3분 만에 끝내야 돼.
시동이 이상하게 여기 와서 여쭈기를 "오늘은 어째 늦게 일어나시는군요." 하니 선비가 답하기를 "간밤에 달이 너무 밝아 시를 읊조리며 정을 풀다 보니 아침에 곤하게 잠이 들었구나. 그걸 몰라서 지금 물어보는 것이냐." 하고는 일어나 방 안의 붓, 벼루, 종이, 먹을 살펴보았다. 옛날부터 소장하던 도기 벼루는 바람 덩이 때문에 떨어져 깨어져 있었다.
아이고.
한 자루 있는 붓은 붓대가 알록달록한 대나무였지만 머리갑이 없었고 낡아서 글씨 쓰기에 적당치 않았다. 하나 있는 먹은 갈지 않고 남은 부분이 채 손끝마디만큼도 되지 않았다.
그래서 아까 못생기게 표현했지. 짝달막하게 못생겼다. 어,
종이는 며칠 전 시동이 "여기 투박한 닥나무 종이가 있으니 장독 뚜껑을 덮겠습니다." 하여 선비가 그를 메모나 한 것이었다. 아이에게 종이를 가져오라 하여 살펴보았더니 깨끗하고 두꺼웠다.
음,
이로써 모든 것이 분명하게 이해되었다. 즉시 그 종이로 나무지 새 물건을 싸고 으슥한 곳에 묻으면서 글을 지어 제사를 지내 주었다.
음. 얘들아 이해되니 얘들아? 어, 지금 대화를 듣고 얘들이 요구하는 거를 얘기했고 그리고 나서 뭔데 소원을 들어주고 그냥 행복하게 끝났다. 이게 다야. 별 어려운 내용은 없어. 그리고 여기에서 시 인용함으로써 얘가 하고 싶은 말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시를 인용했다는 거. 이해되니? 넘어가 볼까요? 얘들 상태도 다 안 좋은 거 알겠지? 329쪽에 다시 한번 가보면요. 잠깐만. 329쪽에 다시 한번 가보면 벼루는 뭔데? 살짝 자기 몸을 자꾸 이제 갈게 되지. 그래서 흠결이 생겨. 그 아까 떨어뜨려서 크랙 생겼다고 했지. 그치? 붓은 뭔데? 노둔하다. 놀림을 받고 있고, 종이는 뭔데? 경박하다는 꾸지름 듣고, 그리고 먹은 뭔데? 이제 거의 다 닳아서 운명이 다음. 그러니까 자기 처지들이 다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니야. 그래서 뭔가 신세 한탄을 하는 거고, 그걸 또 공감해주고 있는 거고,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다 하고 나서 우리 너무 멀리 두지 말고 가까이에 있어줘. 이렇게 부탁을 하고 이거 약간 꿈결 같잖아. 그치? 실제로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 다음 날에 시동이 와서 왜 이렇게 늦게까지 자냐 이렇게 했는데 그제서야 이제 생각이 나서 찾아보니까 아, 자기가 문방사우를 제대로 간수하지 않았음을 알게 되고 소원을 들어주고 뭐 그렇게 끝나. 이해되니? 그 다음 거 보자. 끊어야 되지 않아? 해줘 한번.